친구가 카라반에 있는데 그 친구도 지금 똑같은 문제가 발생을 해서, 그래서 혹시나 도움이 될까 싶어서 좀 자세하게 이번에 영상을 다시 찍기로 했습니다. 일단 준비물은 뭐가 필요하냐면 여기 3216 05 핀셋 인두기, 그리고 납. 여기 있는 거 이 저항을 바꿀 거야. 테스트기의 도통 테스트. 붙으면 삑, 떨어지면 소리 안 나고. 여기 보면 LC 그라운드라고 있어. 하나 둘 세 번째 뒤집어서 하나 둘 세 번째 거기랑 여기가 도통이 돼야 돼. 삑 소리가 나야 돼. 소리 안 나지? 밑에는 나지? 그래 이게 0옴이라 했잖아. 0옴은 뭐냐면 두 개를 그냥 붙어 놓은 거야. 그래서 저항이 없대서 0옴이거든. 그러면 테스트기로 두 개 딱 뗐을 때 삑 소리가 나야 돼. 두 개 붙어 있으면 삑 소리 나니까. 근데 안 나잖아. 그럼 여기가 나간 게 맞아. 여기 저항을 빼줘야 돼. 어떻게 빼냐면 이런 칼팁이 있으면 편해. 그래서 요 부분에 여기 위에 저항 붙이고 밑에 저항 붙여서 이 코팅이 돼 있어서 잘 안 되는데, 이 상태에서 두 개 열을 줘서 이렇게 빼면 돼. 그래서 여기 납을 묻히고 이 새로운 저항을 집어넣으면 돼. 자, 되게 좁쌀만 하기 때문에 핀셋을 이용을 해서 자, 다시 붙여주면 돼. 자, 요렇게 교체를 해주면 돼. 여기랑 여기 찍어서 삑 소리 안 났지? 근데 지금은 삑 소리가 나지? 여기 세 번째 LC 그라운드 여기랑 이 저항 위에 쪽 찍어갖고 삑 소리가 나요. 그러면 이 교체 완료. 방금 PCB 수리했잖아. 근데 내일 또 수리 한 개 더 해야 돼. 똑같은 걸로. 생각보다 이 문제가 되게 많은가 봐. 그래서 혹시나 이 영상이 좀 도움이 돼서 이런 문제 있으면 그냥 바로 교체해갖고 쓰시면 된다고 구독자님한테 말하고 싶어. 그 다음에 이거는 어디 그 전파상? 아니면 뭐 그냥 가까운 뭐 전자품 파는 데 가면 간단하게 해주는 거니까 그런 데 가갖고 그냥 바로 교체하면 될 것 같다.
아, 오늘따라 왜 이리 졸리노?
아, 내 2시간 부터 하려니까 부끄러운데. <laughs>
우리 아직 초짜라서 누가 아는 척하고 막 이러면 부끄러워서 말 못하잖아.
왜 또 친구 거 지금 왔는데 여기 또 나가는 거라. 계속 이게 나간다. 여기 보면 여기 이 저항이, 이걸 지금 내가 두 개째 지금 수리하고 있는데 원인이 뭐냐면 전기 쪽하고 연결된 건데 여기 그 카라반 전기하고 이렇게 막 동작하면서 엄마가 쇼트 나가 그거 과부하 나가지고 이게 나가버린 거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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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나는 봐도 나간지도 모르겠다.
글자가 안 보이잖아, 숫자가.
어, 어.
요거는 숫자가 지금 보이거든, 새 거는.
나 옆에 것들은 보여. 네 영상을 이 캠핑카 이거 수리하는 사람들은 싫어하겠다.
그럼 오빠는 지금까지 수리 뭐 이렇게 고장난 거 하나도 없었어요?
그 있으면 바로 센터 넣어보지. 나는 내가 전기를 무서워하고 내가 내 손을 못 믿어서. 그냥 이거 몇 년 타다 보면 전기가 그거 된대.
전문가.
전문가 된대. 그 나는 전문가 안 하려고 <laughs> 싶어 말했어.
아, 진짜.
예.
안 되는 거를 좀 보여줘야 되는데 그걸 깜빡하고 다 고쳐버려.
근데 꽂았으면 됐지. 와, 다시 조립할 수 있을란가 모르겠다.
아, 쉽다. 그냥 여기 그냥 꽂기만 하면 되는데 뭐가 어렵노. 수리 다 됐다. 아, 이번에 그 데포드 냉장고 PCB 전원 안 켜지는 거 문제를 총 4거 하고 2개 더 해갖고 총 3개를 고쳤을 때 내 거는 원인을 몰랐어. 근데 2개를 고치면서 물어보니 전부 다 전기 모드를 사용을 했대. 그럼 다 나가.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가스 모드로 쓰는 게 PCB 용음 고장을 안 나는 방법이라고 지금 생각이 된다. LC 그라운드가 전기 쪽이랬잖아. 그 AC 전원이 들어오면서 그쪽하고 뭐가 좀 쇼트 비스무리하게 좀 났는가 봐. 그 구조상 뭐 문제인 것 같은데, 그래서 용음이 나가는 거니까 가스 모드로만 쓰면 이 용음 문제는 안 나타날 거라는 게 내 생각입니다. 그리고 지금 방금 유튜브에 댓글이 하나 올라왔는데, 우리 영상을 보고 카라반을 포기한다는 사람이 지금 몇 명 있는데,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. 이거 그냥 보통 집에 전구 갈고 이런 기본적인 건 다 고치잖아. 그러니까 그 정도 수준이라고 생각하면 돼. 우리는 우리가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조금 조금 수정하는 거지, 실제로 고장난 거는 지금 냉장고 말고는 없었어 이때까지. 크게 걱정은 안 해도 된다는 거. 그리고 뭐 내가 조금 더 열심히 <laughs> 공부해가지고 많이 알게 되면 이런 뭐 문의 주시면 내가 아는 선에서는 가르칠 수 있으니까 카라반 포기한다는 사람들이 좀 없었으면 좋겠다. 많이 많이 사가지고 같이 정보도 공유하고 이렇게 해서 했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끝!